10월 서열 2 C C C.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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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오, 장난 아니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와, 비트, 리듬, 소울
오, 장난 아니다.
나타나네. 와.
네, 여러분 모든 게이가 이런 건 아닙니다.
타고나야 돼요. 끼 부리면서 작두도 탈 수 있을 것 같아.
성소수자에 대한 많고 많은 질문들.
미리미리 질문하기 전에 답을 드립니다.
묻지마 Q&A.
묻지마 Q&A.
묻지마 Q&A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아까부터 지금 녹화를 하고 있긴 했지만 오랜만에 만난 것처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잘 지내셨어요?
네, 저는 근황이 없어요.
답이 필요하지만 물어볼 곳이 없었던 성소수자에 대한 질문들, 이거 좀 물어봐도 되나? 예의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망설였던 질문들까지도 전부 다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은하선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신필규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이 질문은 은하선님 최적화 질문입니다. 양성애자가 여성과 남성 양쪽 모두를 사랑한다면 50대 50의 비율로 똑같이 사랑하는 것인가요?
아니 무슨 무 자르듯이 딱딱 잘라가지고 남자 반 좋아하고 여자 반 좋아하고 이래요. 누구를 사랑할 때도 반만 좋아한다는 거예요? 반쪽 사랑 여자 사랑하고 있으니까 반쪽 사랑은 남자를 위해서 남겨놔야지 뭐 이런 게 양성애라는 거예요?
좋아하는 마음의 정도가 5대 5로 똑같냐 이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이 생각할 때 이성애자들이 다른 사람을 이성을 사랑하는 마음은 100인데 양성애자들은 쪼개서 좋아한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사랑이 아니다. 뭐 이런 뜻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사랑하는 성별이 두 개의 성별이니까 그 두 개의 성별을 똑같은 무게로 한쪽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한쪽이 내려가지 않고 똑같은 무게로 사랑하느냐, 이 질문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질문이 되게 낯설었는데요. 은하선님에게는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실제로 이런 질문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비슷한 이야기를 최근에 들어가지고 제가 막 열이 받았던 적이 있는데 어찌됐건 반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무슨 짬짜면도 아니고 저 예전에 들었던 얘기 중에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양성애자는 여자 한 번 만났으면 남자 한 번 만나고 남자 한 번 만났으면 여자 한 번 만나고, 그래서 여자를 실제로 세 번을 만났고 남자랑 한 번 해봤으면 이거는 양성애자라고 부르면 안 된다. 이거는 레즈비언이다. 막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막 멋대로 생각하는 거 본 적 있거든요. 그럼 맞추기 위해서 아 내가 미안해. 너랑 지금 만나고 있는데 내가 양성애자인 것 같은데 너를 만나면은 안 맞아 이게. 내가 저번에 남자 두 번 만났는데 너 한 번 만났잖아 지금. 한 번 더 만나야 되거든? 안 맞아. 막 이렇게 얘기할 거 뭐예요? 그런 거 정해놓고 연애를 한다기보다 갑자기 빠지는 경우들도 있지 않아요?
지금 파트너분은 fall in love <laughs> 하신 분인가요?
아, no no. 아니에요.
어?
막 눈 마주쳤는데 갑자기 막 사랑에 빠져버리고 이런 건 아니었고요. 술자리 번개 나갔다가 술 마시다가 전화번호 교환하고서는 그 다음에 한 번 더 만났는데 만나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제가 들었던 생각이 이 질문처럼 50대 50의 똑같은 비율로 두 성별, 여성과 남성을 사랑하는 게 애초에 가능은 할까요?
저는 사실 이런 질문을 주고 싶어요. 이성애자라고 그래서 연애를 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사랑을 주는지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마치 양성애자라고 하면은 네가 여자를 바라보는 눈하고 남자를 바라보는 눈하고 여자를 사귀었을 때하고 남자를 사귀었을 때하고 똑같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만, 그것이야말로 저는 편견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아이돌 덕질만 해도 만약에 제가 뭐 트와이스를 좋아해요. 그렇다고 13명에게 전부 13분의 1의 똑같은 사랑을 주진 않잖아요.
그런 트와이스가 9명밖에 안 돼요? 아니 우리 이거 편집하면 되니까.
아,
사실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바라볼 때 쟤하고 쟤한테 주는 거랑 뭐 다 똑같은 마음으로 바라볼 수는 없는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어떻게 한낱 저와 같은 미물? 인간 미물. 제가 최근에 들은 것 중에 고래 생식기 크기가 168쯤 된다면서요. 168cm? 제가 160cm 안 되거든요. 158이에요. 근데 제가 고래보다 작다는 뜻이니까 제가 얼마나 미물이에요. 네. 그런데 한낱 제가 어떻게 사람을 볼 때 남자한테 50, 여자한테 50 나눠서 주겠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뭐 정해진 그 양이라는 것이 있고 그걸 갖다 이 사람한테 줘버리면은 사라지는 거라고 보기도 되게 애매하고요.
그쵸.
정말로 이거야말로 양성의 알못이기도 하지만 사랑 알못이기도 한 것 같아.
아, 사랑할. 네, 궁금한 게 저도 왜 유독 바이섹슈얼에게만 이런 질문을 하는 걸까요?
이 bisexual이라는 게 사실은 동성애자라는 개념보다 더 이해하기 어려운가 봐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커밍아웃 했을 때 엄마가 야, 너 둘 중에 하나만 골라라. 너는 왜 이렇게 욕심이 많냐 막 이런 얘기 했거든요. <laughs> 욕심쟁이 우후. 남들은 하나만 고른다는데 너는 또 이성애자 하거나 아니면 동성애자 하거나 차라리 이거 둘 중에 하나만 고르지 이상하게 둘 다 가지려고 한다고 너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엄마는 진짜 너무 심하다 이러면서 막 싸우고 막 이랬었어요 처음에.
아니, 궁금.
뭔가 동성애자로 가기 위해서 약간 브릿지 같은 것? 아직 자신의 그 정체성을 갖다가 확신하지 못해가지고 약간 양성애자라고 하는, 천주교에서 죽으면요 지옥과 그 천당을 가기 전에 잠깐 머무는 곳이 있어요. 연옥이라고. 약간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양성애자라고 하는 것이. 네.
은유의 스케일이 남다르. <laughs> 아까는 고래 예수님인데.
스케줄이 남달라요? 네, 그래.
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어떻게 설명해줘도 사람들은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은하선님은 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보셨다고 하시고 본인이 bisexual이시기도 하니까 이 질문에 대해 정말 잘 모르는 사람도 명쾌하게 알아들을 수 있게 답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저도 이성애자 이해 안 되거든요. 아니 둘 다 하면 둘 다 좋은데 왜 굳이 하나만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럼 이해하지 않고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아, 저런 존재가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것뿐이고, 굳이 너 50대 50으로 이렇게 좋아해? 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너 정말로 양성애자 맞아? 너 레즈비언 아니야? 정말로 하나 한치의 오차도 없이 5대 5로 좋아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서 찐 양성애자인지를 갖다 감별해내려고 하는 거란 생각이 들어요. 스스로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너 정말 찐 이성애자 맞아?
사람들은 결국에 자기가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거나 상대방을 가짜라고 생각할 때 계속해서 진짜냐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마치 동성애를 하는 저한테 너의 감정이 진짜냐고 계속 물어보는 것처럼 사실 그거는 저의 감정을 진짜라고 보지 않는 것이죠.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박쥐? 박쥐다. 여기 갈아탔다가 저기 갈아탔다가 막 이럴 거다 막 이런 식으로.
못됐다.
실제로 제가 예전에 이쪽 클럽이라고 하는 곳에 갔다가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그러더라고요.
네.
이제 어떤 분이 뒤에서 근데 걔 요즘에 다시 이성애자 돼가지고 남자 만나잖아 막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걔 갈아탔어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거나 그 여성을 만나거나 남성을 만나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딱 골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로서 자신이 얼마나 찐인지를 갖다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럴 때 정말로 성소수자 커뮤니티 내에서 양성애자들이 오히려 더 묻힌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사람들이 퀴어하면 모두들 동성애만 떠올리고 성적 지향에 있어서 양성애는 잘 떠올리지 않는 측면이 있고, 그런 게 또 양성애자들이 자기를 잘 못 드러내게 하는 환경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양성애자는 여성과 남성을 50대 50으로 사랑하는 존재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여성과 남성을 90대 10의 비율, 80대 20의 비율, 60대 40의 비율로 사랑하는 그런 사람도 있나요?
근데 사실 이 비율이라는 것 자체가 본인이 뭐 측정을 할 수도 없고 어떤 뭐 기관에 가가지고 내가 남자를 좋아하는지 여자를 좋아하는지 이 비율을 갖다 측정해 주세요 막 이래가지고 측정을 해가지고 아 남자 사진을 막 봤을 때는 이만큼의 마음을 들고 있는데 내가 막 이렇게 무슨 빨간색으로 변하고 막 이러는데 여자 사진을 몇 장 보여줬더니 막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씩 뭐 초록색으로 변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여자를 좋아하는 거는 막 30이고 남자를 좋아하는 건 70이고 이렇게 양성애자이긴 하지만 찐 양성애자라고 볼 수는 없다 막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해주는 기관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은요.
사실
이거 대체 누가 할 거냐는 거죠. 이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양성애자한테 네가 얼마나 진짜 양성애자인지를 말해봐, 나한테 증명해봐 이런 식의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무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삶에 있어서 누군가와 만나고 누군가와 함께할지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기도 하고 갑자기 나에게 다가오는 순간이 되기도 하잖아요. 본인이 정체화한 정체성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한테 맡겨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질문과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본 좀 시간 어떠셨어요?
바이섹슈얼 당사자들이 이런 질문을 받게 되고 어떤 안 좋은 감정이 들었는지 그리고 그 질문이 왜 잘못됐는지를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앞으로 좀 경각심을 가져야겠다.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야겠다라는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네, 성소수자에 대한 질문들에 답을 해보는 오늘의 시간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채널 큐플래닛의 영상을 보다 쉽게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버튼을, 네, 그리고 성적 소수자에 대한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내가 마주한 질문이 있다면 요 아래에 구글 폼 링크나 이메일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색다른 질문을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안녕.